초동이요.
포도알.
덕질 용어 맞죠? 김태리 씨랑 저랑 좀 공통점이 있었다는 거.
전 효녀입니다.
사실 덕질하면서 좀 보니까 어려운 용어들이 너무 많아요.
아하.
그래가지고 오늘도 보라펜 선생님 모시고 왔습니다.
자, 덕질. 덕질의 세계는 참으로 참 신기하죠. 드립력이 좋으신 분들만 덕질을 하는지 이 덕질료가 정말 다양해요.
김태리 씨 아시죠?
네네, 알죠.
김태리 씨랑 저랑 좀 공통점이 있었다는 거.
어떤 공통점?
그분도 아미였다. 자, 이제 덕질 용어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자, 선생님, 덕질이 뭔가요?
초록창 국어사전에는 덕질을 어떤 분야를 열성적으로 좋아해서 그와 관련된 어떤 것들을 모으거나 그 파고드는 일이라고 정의되어 있는데, PSYC, 초동 무슨 뜻인지 알고 있어요?
네네. 초동이요.
네.
초동대처?
일단 초동이란 1세대 아이돌 이후 앨범 발매를 하고 일주일 동안의 판매량을 뜻하는데, 그 해당 아이돌 그룹의 화력을 측정하는 도구로 사용할 수 있어요.
네.
네.
선생님, 저 덕질을 하면서 가장 이제 뭐 이루고 싶은 것이 바로 콘서트장 아니겠습니까? 혹시 티켓팅 용어에 대해서 한번 알려주시죠.
제가 우리 PSYC를 위해서 특별히 멀리서 모셔왔습니다.
오, 누구지?
미스챙 나와주세요.
세상에.
자, 우리 미스챙의 이력을 한번 보자면은 인생의 절반이 덕질. 현재 3년차 뉴이스트 덕질 중이시라고 합니다.
혹시 형제 자매신가요?
자, 우리 미스챙의 그 티켓팅 스펙도 굉장히 화려한데요. 최근에 무려 나훈아 콘서트 티켓팅에 성공하신 분이 이분이십니다.
아니, 그 어렵다는 나훈아 콘서트 티켓팅.
전 효녀입니다. 자, 이렇게 덕질 용어를 하나하나 이렇게 단어 하나하나 설명을 하면은 백날 외워봤자 언젠가 까먹게 되어 있어요.
그렇지.
덕질 용어는 맥락입니다. 맥락.
맥락.
맥락이 중요합니다. 자, 덕질 용어 저랑 스파르타로 한번 달려봅시다.
포도알, 뭔가 좋은 뜻인 것 같긴 한데, 그나저나 지금 포도 계절이기도 하고.
저는 뭐 모레 새벽에 취캐팅 한다고 해가지고 취중 진단처럼 뭐 취중 티켓팅 뭐 이런 건가요?
자, 여기서 포도알은 모 티켓팅 사이트에서 이제 예약이 가능한 자리를 보라색으로 보여주는데요. 이를 보고 보라색 네모가 포도알처럼 보인다고 포도알이라고 이름이 붙여지게 되었습니다.
아,
이선좌. 저도 이거 정말 상상하기 싫은 건데 티켓팅을 이제 자리에 딱 눌렀어. 그런데 다음으로 창 눌러갔대 이 자리는 이미 선택된 좌석입니다.
그쵸.
그래서 이 문장을 줄임말로 세 글자로 줄여서 이선좌 이렇게 읽었습니다.
그럼 취캐팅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건 뭐예요?
자, 티켓팅, 취소표, 티켓팅을 합친 말인데요.
아, 취한 게 아니라요?
네, 취한 건 아니죠.
<laughs> 취중에 한다는 줄 알았어요. 네.
부평. 부평은 아니고 이게 무슨 평가라는 뜻을 가진 것 같은데 이게 뭐죠?
대관, 댓글 관람 아닐까요? 뭐 댓글 관람.
자, 일단 부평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부평은 브랜드 평판이라는 뜻인데요. 브랜드 평판이 무엇이냐?
그래서 이제 대관을 댓글 관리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댓글 관리, 대관.
네.
자, 근데 참 이렇게 많이 듣고 보니까 좀 덕질하는 거 좀 많이 힘들 것 같네요.
덕질에 최적화된 직업은 뭐냐면은 건물주.
자, 이제 덕질 용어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아직도 근데 갈 길이 먼 것 같아요.
네, 맞아요. PSYC. 아직도 덕질 용어 정말 많이 있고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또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모두 어덕킹덕 하세요!
어더킹덕 하세요.